남자라면 필수 시청. 전립선 건강 이렇게 지키세요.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기관인데요. 방광 아래에 요도를 감싸고 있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심해지면 요도를 압박하고 소변을 볼 때 불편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해지면 급성 요폐와 요로감염, 출혈, 방광결석 등이 생기고 방광이나 신장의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건강을 위해 타는 자전거의 안장은 전립선에 지나친 압박을 주기 때문에 전립선 보호 안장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자전거를 탈 때는 틈틈이 쉬어주는 것이 좋답니다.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도 있죠. 대표적인 식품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리코펜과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전립선암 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흔히 알려진 토마토 외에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등푸른 생선. 오메가3 지방산은 소염작용을 통해 전립선염 등 여러 증상에 도움을 주는데요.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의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을 풍부하게 함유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늙은 호박. 제철 맞은 늙은 호박은 달콤한 맛이 일품인데요. 전립선 건강에도 효과적이랍니다. 늙은 호박은 타임지가 선정한 슈퍼푸드 중 하나로 레시틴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마늘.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전립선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고 전립선암 세포 크기를 줄여줍니다. 마늘 외에 양파와 부추에도 알리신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겠네요. 네 번째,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카테킨은 전립선염 증상을 개선하고 전립선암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답니다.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녹차로 전립선을 지키면 좋겠네요. 중년 남성들의 고민, 전립선 건강. 헬스위크에서 제안하는 이 영상을 이용해 올바르고 꾸준하게 관리하세요. 헬스위크는 남성 독자분들의 전립선 건강을 응원합니다.
건강한 한 주 헬스위크.